안녕하세요, 아드덕입니다. 오늘은 음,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셀리드, 싸이토젠, 영우디에스피 이렇게 세 종목을 달아주셔서 음, 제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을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또 바이오메드하고 셀트리온, 신풍제약을 할 거예요. 근데 오늘은 어, 셀리드, 싸이토젠, 영우디에스피 먼저 댓글이 들어왔기 때문에 요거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셀트리온, 바이오메드, 신풍제약 하겠습니다. 그 지나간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들이 안목이 넓어질 겁니다. 여러 가지 종목을 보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경우의 수도 보고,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안목이 넓어져요. 그래서 꼭 자기 종목만 보지 말고, 음, 제가 찍어놓은 영상 여러 가지를 다 보시면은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데 많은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셀리드 기본적인 분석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 제가 어, 눈에 보이는 것과 눈에 보이지 않는 시스템, 어, 두 가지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놨어요. 그래서 보면은 어, 눈에 보이는 것들 있잖아요. 재료라든지 뭐 시장 전망, 어? 그 다음에 이, 이 섹터, 이 분야, 바이오 분야, 뭐 여러 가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 어, 뉴스도 뭐 이 년 전, 일 년 전 거 찾아보시고, 어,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재료가 뭐가 있고 이런 보이는 것들, 그런 걸 좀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 안 보이는 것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렇게 분석을 많이 해드리려고 노력합니다. 아, 보이는 것들은 제가 분석을 많이 안 해드려요. 왜냐면은, 어, 다 뉴스는 만들어지는 거고, 개미들을 꼬시기 위해서 뉴스는 다 만들어지는 거고, 그리고 그 뉴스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뉴스나 뭐 재료나 이런 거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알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자, 그래서 오늘 셀리드부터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분석, 뭐 바이오죠. 뭐 이것도 보니까 어, 서울대학교 약학대학 뭐 사람들이 바이오 벤처 기업을 만들어서 항암 면역 치료 백신, 음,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술 특례 상장을 한 것 같아요. 시가총액이 오천이백억입니다 지금. 음, 기술 신라젠 뭐 이런 것들처럼 기술 특례 상장을 해가지고, 어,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상관없이, 어, 상장 폐지가 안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 같은 건 거의 볼 필요가 없, 없네요. 지금 재무를 보니까 매출액이 없습니다. 하나도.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십사억. 어, 영업이익은 마이, 뭐 그러니까 재무는 거의 볼 게 없어요. 이거는 성장성, 음, 기술 특례 상장을 했기 때문에 성장성 이런 거를 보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올해 이월 달에 했어요. 이월 말. 이월 이십육일 날, 이월 이십일 날 했구나. 이월 이십일 날 상장을 했어요. 상장을 하고 뭐 지금 오만 원대, 사만 원, 뭐 오만 원대 뭐 이렇게 상장을 했네요. 좀 더 자세한 뉴스나 이런 것들은, 어, 여러분들이 좀 더 찾아보셔야 됩니다. 저는 재료나 이런 거를 많이 보고 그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어, 개인의 심리, 세력의 심리, 차트, 그 다음에 제 경험, 느낌, 필 이런 걸로 하는 거예요. 저는 그런 걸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재료나 뉴스를 좀 찾아보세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차트 분석. 지금 이월 이십일 날, 음, 상장이 돼서 장대 양봉 보면은 한 조금 뛰었네요. 조금 뛰어가지고, 자, 저번에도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자, 주식은 요럴 때 사셔야 됩니다. 이렇게 캔들이 짧죠? 다 이렇게 캔들, 캔들 보세요. 캔들 짧고 밑에 거래량, 밑에 막, 막대 그래프 보세요. 거래량도 없고 위에 캔들도 다 짧죠? 요럴 때 사셔야 됩니다. 주식은. 그게 이제 급등하기 전에 요렇게 거래량이 없고 캔들들이 다 짧아요. 제가 전 시간에도 다 얘기했습니다. 어, 전 시간에 다 얘기를 했으니까 보시면 알아요. 요럴 때 매수를 하시고, 지금 또 올라갔다 내려오고 있죠. 내려오는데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또 캔들들이 짧아지고 있죠. 이렇게 보세요. 캔들들 짧아지고 있죠. 거래량 어때요? 거래량 줄어들고 있죠. 자, 이거 시작하는 주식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번 어, 한번 일 차 상승이 나왔어요. 일 차 상승이 나온 다음에 지금 눌림목, 눌림목입니다. 눌림목은 저 캔들들이 짧고 거래량이 없어요. 이 눌림목에 돌아나갈 때 사시면 됩니다. 셀리드. 제가 봤을 때는 뭐 기술특례 상장할 정도면은 상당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예요. 보니까 기술특례 상장할 정도면은 어, 시총, 시가총액도 지금 오천억 정도 되니까 음, 앞으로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돌아 나가시는 걸 확인하고 사세요. 슬슬 돌아 나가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자, 슬슬 돌아 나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캔들들 짧아지면서 거래량 없으면서 그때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쯤에 한번 사셔가지고 조금만 사셔서 기다리면은 또 급등이 나올 것 같아요. 돌아 나가면서. 자, 보면은 요거 비슷한 게 뭐 셀리버리도 기술특례 상장 했죠. 보면은 지금 아까 셀리드로 보면은 여기쯤 돼요. 여기쯤 지금 보시죠. 지금 여기에요. 여기. 여기 셀리드 차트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여기쯤 왔습니다. 지금 셀, 셀리드는 요거는 지금 셀리버리 차트인데 지금 여기에요. 여기. 거래량 밑에 보이시죠? 줄어들면서 다 짧아지죠. 지금 십자가 모양도 많이 나오죠. 지금. 그 다음에 아래 꼬리 긴 것들도 나오고, 아래 꼬리, 아래 꼬리 긴 것들 나오고, 캔들들이 다 짧아지고 있죠. 급등이 나온 이후에, 급등이 나온 이후에 캔들들이 짧아지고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눌림목을 준 게 아니라 옆으로 붙인 다음에 갔어요. 옆으로 붙인 다음에. 옆으로 붙여가는 경우도 있고 눌림목 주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셀리드가 한 요 정도 위치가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급등을 주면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걸 보실 수 있죠. 거래량 늘어나면서 급등 주죠. 거래량 없이 돌아나간 다음에 거래량 주잖아요. 그래서 셀리드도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많다는 거지. 둘 다 비슷하니까. 어, 기술특례 상장을 했고 요게 지금 더 전입니다. 저거는 좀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돌아나가면은 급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어, 돌아나갈 때 사시면 됩니다. 돌아나갈 때. 돌아나가, 나갈 때 사시면 돼요. 자, 그러면 셀리드는 됐고, 자, 그 다음에 싸이토젠. 자, 사이토젠도 똑같네요, 거의. 또 신규 상장한 지가 작년 십이월 달쯤에, 십일월 달에 상장을 했군요. 어, 십일월 달에 상장했는데, 어, 기본적인 분석부터 좀 볼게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뉴스라든지 지난 뉴스라든지 재료라든지 차려봐야 됩니다. 그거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보이는 것들은. 근데 그거에 휘둘리면 안 돼요. 휘둘리면 되, 안 되지만 그래도 그런 거 기본적으로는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싸이토젠. 자, 시가총액이 칠백억입니다. 요거. 요거는 이제 중소형이네요. 중소형 바이오주 같아요. 중소형 바이오주인데 뭐 이것도 신약 개발, 어, 해가지고, 어, 씨티씨를, 어, 세포를 뭐 손상 없이, 어, 하는 뭐 고밀도 미세 다공칩을 개발해서 세계 최초로 상용화 수준의 씨티씨 배양을 성공했답니다. 이 회사가. 그래서 뭐 그런 회사예요. 그런 회사인데 기술 특례 상장을 한 것 같진 않아요. 시총을 보니까. 자, 아까도 얘기했죠. 똑같습니다. 거래량 없는 거 보이시죠? 캔들 짧고 밑에 막대 그래프. 제가 왜 막대 그래프라고 얘기하냐면은 초보자분들도 계시고 뭐 중수도 계시고 고수도 계신데 초보자들은 잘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설명을 해드립니다. 밑에 막대 그래프, 막대 그래프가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거래량이고 위에 있는 거는 캔들, 어, 거래량이 아니라 위에 있는 거는 가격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캔들. 자, 주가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캔들들은 하루, 하루치가. 자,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죠? 자, 캔들들이 어때요? 다 짧죠? 밑에 거래량도 짧죠? 요럴 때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요럴 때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매수 타이밍. 항상 얘기하지만 요럴 때가 뭐다? 매수한다. 요럴 때 매수하시는 겁니다. 자, 지금도 한번 급등이 나왔어요. 살짝 급등이 나온 다음에 지금 눌림목을 주고 있는 상태예요. 눌림목이 주는데 아까 셀리드와 마찬가지로 여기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돌아나갑니다. 캔들도 짧아지고 그 돌아나갈 때 사시면 돼요. 이것도 어, 셀리드랑 똑같네. 셀리드랑 거의 똑같아요. 지금 급등을 줬죠. 거래량 늘어나면서 급등 줬죠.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어요. 자, 아직도 거래량이 좀 실렸습니다. 더 줄어야 돼요. 더.
거래량에서 짧아지고 캔들도 지금 길죠? 이 보세요. 캔들 길잖아요, 지금 아직도. 여기 다. 캔들이 좀 짧아져야 됩니다. 짧아지면서 돌아나갈 때. 아니면 뭐 밑꼬리, 요런, 요런 거. 이렇게 밑꼬리. 밑꼬리를 달고 있는 것들. 아니면 뭐 캔들이 좀 짧아지는 것들. 요런 것들, 이렇게. 이렇게 짧아지는 것들. 십자가. 뭐 이런 것들 좀 나오고, 거래량 줄어들면은 돌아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 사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 셀리드도 마찬가지고, 사이토젠도 마찬가지예요. 자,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자, 다음에는 영우디에스피. 자, 영우디에스피. 자, 기본적인 분석부터 볼게요. 이거는 뭐 태양광. 아, 태양광이 아니고 반도체, 반도체 엘시디, 엘이디, 오엘이디. 아, 태양광 맞구나. 태양광 장비 제조 판매업. 어, 디스플레이 장비 뭐 이런 것도 하는 회사입니다. 시가총액이 지금 삼백억이에요. 삼백억. 어, 삼백억이고 작년에 적자가 백사십사억 났고, 어, 그 전에는 뭐 적자는 안 났는데 백억 정도 이익이 난 적도 있어요. 이천십육 년도에는. 그리고 부채 비율이 좀 높아요. 칠백 퍼센트입니다. 지금 칠백, 부채 비율이 증가를 하고 있네. 부채가 많이 증가를 하고 있고, 지금 뭐 회사에 지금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삼성 디스플레이와 뭐 디스플레이 장비 공급 체약을 해결했어요. 이천십칠 년에는. 근데 뭐 지금 디스플레이가 업황이 안 좋아가지고 엘지 디스플레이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업황이 안 좋아서 지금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중국산 저가, 음, 중국산, 중국산 저가 디스플레이 때문에 엘지 디스플레이도 지금 저가가 지금 바닥이에요. 이것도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뉴스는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거. 그리고 나서 보이지 않는 것들을 연구를 해드릴게요. 제가. 자, 보이지 않는 시스템을 한번 볼게요. 와, 주가가 엄청 빠졌네요. 엄청. 자, 여기서 보니까 여기 지금 십이월 이십육일 날 요때, 요때 요, 요 근처에 지금 유상증자가 일어났어요. 돈이 없어서. 유상증자가 일어났고, 지금 보니까 감사보고서는 감사보고서는 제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감사보고서가 적정이 났어요. 둘 다. 어, 적정이 났습니다. 적정이 났기 때문에 이런 주식은 지금 괜찮아요. 음, 나쁘지 않아요. 이런 주식은. 이런 주식은 지금 바닥을 다진 다음에 올라갈 겁니다. 음, 올라가요, 이런 거. 자, 이런 거는 이제 바닥을 다질 겁니다. 이제 급락을 막 시켜가지고 개미들 다 털었어요. 지금 막 아주 그냥 공포에 질리게끔 다 해놓은 겁니다. 지금 이미. 이미 공포에 다 질렸어요. 질렸고 유상증자도 때렸고 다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닥입니다. 바닥. 바닥인데 여기서, 여기서 또 몇 번 매집봉도 띄우고 또 급락도 주면서 또 바닥을 다질 거예요. 여기서 바닥을 다진 다음에 몇 개월 다지냐면은 한 사, 오 개월? 사, 오 개월 정도 바닥을 다져요. 다진, 다진 다음에 그 다음에 끌어올립니다. 얘네들이. 왜냐면은 얘네들이 매집할 수 있는 기간이 지금 급락시켜서 개미들 다 털고 막 지금 막 그러는 중이에요. 지금 여기가. 개미들 털고 막 지금 난리 났죠. 개미들 털고 막 유상증자 해가지고 막 난리 치고 막 지금 그런, 그런 단계거든요. 요 단계를 지나면은 한 칠백 원대에서 계속 바닥을 다지면서 매집을 합니다. 거래량 없이. 아, 한, 한 사, 오 개월? 사, 오 개월 정도? 그 정도 다질 거예요. 다지면은, 다진 다음에, 다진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가요. 왜냐면은 이거 매집이 안 됐어요. 급락을 시키건, 시키긴 했는데 매집이 안 됐어요. 매집이. 세력들이 매집을 해야 돼요. 개미를 털었긴 털었는데 개미를 털고 매집을 해야 됩니다. 매집. 매집을 해야 되는데 그게 몇 개월이 될지 몰라요. 보통 사 개월, 오 개월, 뭐 길게는 일 년도 하는 회사가 있어요. 그럼 매집을 거친 다음에 그 다음에 급등을 시킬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급락이 되고 차트가 안 좋아도 감사보고서가 제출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한숨을 넘겼습니다. 이거 유상증자도 했고, 했기 때문에 한숨 넘겼어요. 넘겼고 바닥을 다져서 매집을 한 다음에 또 끌어올릴 겁니다. 근데 아직 시간이 좀 필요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사는 것보다는 이제 바닥을 다지고 몇 개월 동안 매집을 한 다음에 그때 사시면 돼요. 음, 근데 감사보고서 나오고 최저점까지 왔는데 아직 바닥을 다져서 매집을 하고 그리고 올라갈 겁니다. 자, 오늘 자, 셀리드, 싸이토젠, 영우디에스피 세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 시청자 여러분들에 대한 제가 분석을 해드렸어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드덕이었습니다.